와, 우리 사모님 또 오셨어요.
아, 뭐야? 나 자꾸 와서 어떡하지?
이 할머니 이거 가져오셨어요?
네.
아, 봅시다.
자, 내가 안 할 것 같아가지고 갖고 왔어.
어머. 음.
아, 이뻐요.
손 진짜 세고요.
그럼 어떡해?
이거는 어떻게 된 건가요?
내가 우리 엄마를 해드렸는데 엄마가 안 하신다고 갖고 오셨어. 연세가 많아서.
음, 아,
내가 나중에 할까 싶었는데 안 할 것 같아.
어?
사연이 좀 있어. 사연이?
사연이 있어요?
요거 요거 사십 년 근속 선물로 받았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요 돌이 자꾸 이렇게 움직이는 게 싫어서.
음. 왜요?
음.
아, 사십 년 근속도 있으세요?
저는 공부를 안 줬어. 선물을 이렇게 해줬어, 딴 사람이.
사십 년 근속이면 초창기 멤버 아니세요?
그, 응, 맞아요.
씨이오 아니시죠?
음.
나 아깝죠? 누구 주고 싶어.
문제가 뭐냐면요, 누굴 줘도 안 한다는 거예요.
그렇지. 요새 이렇게 알큰 걸 안 하봐.
알 뺄게요.
재밌다.
저는 알 드릴게요.
음, 음, 이게 아니.
오!
두 개만 돌리면 되네.
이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어.
오.
일단, 오, 오! 영롱 그 자체.
영롱 구팔.
특히 저는 큰알은 진짜 많이 나가요.
빡세게 시키시네. 빼갖고 이렇게 달라고 하셔야 돼.
해야지 뭐래. 와, 십사 금.
요거랑?
사모님 혹시 얼마 예측하시는 거예요?
아, 나 전혀.
전혀 희망 금액. 좋겠다.
한 천만 원? <laughs>
<laughs> 천만 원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
짜자잔.
짜자잔.
그게 오백구십.
응. 순금 팔찌랑 귀걸이를 하나만 했으면 좋겠어.
다섯 돈, 이렇게. 그때 하신 거.
세트도 이쁘다.
음, 세트도 예뻐요. 음, 세 돈.
이거는 다섯 돈도 할 수 있어요?
네, 할 수 있어요.
어, 이쁘긴 해요.
음, 하, 네. 음, 어, 음. 순금 같지 않은 느낌? 두 개 하니까 엄청 이쁘네.
예뻐요.
예뻐요?
얘도 저 줄이 안 <laughs>
아, 안 돼, 안 돼. 이거 줄.
금을 완전 잠겼어. 선물 받은 거예요?
음. 돌아가도 상관은 없거든요.
음, 얘는 세 개.
네.
요것도 이쁘다. 하나 더 풀었어.
아, 플러스, 플러스.
뭐 볼 것도 없어.
줄이 이게 낫다.
그래. 그래, 그럼 요거 끝!
네.
예. 이거 보세요, 이거.
요 아이들, 요렇게.
음.
이거는 요 아이 바꿀 거예요. 네, 네네.
요걸로 이렇게 귀걸이까지 완전 트렌디 잘 해가십니다.